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분권정책국장 천선미입니다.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와 한국행정학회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라운드 테이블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오늘 참석하신 주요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 당선인님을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님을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라운드 테이블 이끌어 주실 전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지역균형발전특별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신 김병준 국민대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떤 균형 발전에 관한 이야기부터 좀 시작을 했으면 하겠습니다.
예. 전국에 한 이백이십팔 개 기초자치단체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특색이 있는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냥. 왜? 중앙에서 시키는 대로 하니까. 중앙에 권력이 집중돼가 있고 또 수도권에 모든 게 집중되어 있어요. 일극화.
근데 이 지방 분권이나 국가 균형 발전 면에서는 포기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국가 균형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 예산과 조직을 내놔야 되는데 절대 내놓을 생각이 없고 오히려 어, 중앙의 부처에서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해서 저는 관심이 없다, 공무원들이 관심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치분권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권한도 이양을 해야 되지만 또 하나는 그 살림을 하는 세수전환도 해줘야 되잖아요. 이 저 지방자치화 시대가 됐다고 그러면 진정으로 돈줄도 좀 이양을 하고 그 다음에 돈 쓸 수 있는 그런 그 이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는 권한도 지역으로 지방으로 넘기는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될 때에 저는 지방 분권이 제대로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국가 균형 발전이 될 수 있다.
정말 시도지사 이 지방화와 균형 발전을 같이 묶어서 가는 것이 옳은 방향인지, 아니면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중앙정부가 그냥 아, 거의 말로 시혜적 입장에서 나눠주듯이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 지사님들 이야기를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거기에 대해 제가 좀 말씀드릴. 그 중요한 게 재정 문제인데, 재정을 방금 그 김태흠 그 당선인도 어, 국세를 지방세로 넘기고 뭐 말씀하잖아요. 국세를 지방세로 넘기면은 운동장 이미 기울어져가 있어가지고 그게 부익부 빈익빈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방세고 국세고 재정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중앙에서 받아서 나누어지는 게 맞은 것 같고, 나머지 권한은 다 위임해줘야지 지역부를 특색 있게 발전합니다.
그 문제는 아까 말씀한 대로 무조건 에, 국가 재정을 지방 재정으로 돌린다 해서 해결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것을 잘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지방의 의견을 드려야 되는데, 정말 균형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면 잘 의견을 꼭 국가적으로 아 이것은 이렇게 해야 되겠다 결론을 내려야 줘야지. 그 결론 내리라고 장관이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에스오씨 인프라라든가 아니면은 국가의 아젠다적인 그런 측면에서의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알앤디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큰 틀의 그런 부분들은 어, 중앙정부가 지방하고 협의해서 각 지, 지방에 나눠주는 형태로 해서 지방 분권하니까 모든 거 다 내놓아야 되고 모든 부분을 또 국가균형 무역 다 내놓아야 된다라는 그렇게 접근하다 보면은 지금 아, 논리적이고 이론적으로는 맞지만은 현실적인 측면에서는 두 분이 지금 고민하는 이런 부분들이 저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지방은 말이죠. 그 권한을 줘놓으면은 그것을 제대로 행사할 능력이 있느냐. 교육자치도 시-, 시도지사한테 교육기능을 맡기면은 그것도 엉망이 될 거고, 경찰 기능도 지금보다 더 크게 키우면은 엉망이 될 거고, 이런 의문을 계속 제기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그 지사님들 생각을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중앙의 공무원이나 지방의 공무원이나 수준이 거의 같, 같은 수준으로 되었고, 그래서 이 나라를 완전히 맡겨줘도 정말 특색 있게 경쟁을 하는 그런 지방화 시대를 열어야지 대한민국이 소멸 국가로 안 가지. 현재 상태로 가면 소멸, 수도권에 복잡하게 모여가 사니까 사람들이 집 못 사지요. 그래 결혼 안 하죠. 애기 안 놓죠. 어떻게 망하는 나라를 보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확 풀어주면은 정말 잘할 걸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건 상당히 이제 어려운 과제긴 합니다만, 그 이 년 정도는 에, 중앙 공무원들이 에, 중앙부처의 국장이 되려면은 지방 경험을 쌓고 어, 오도록 의무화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농림축산부 장관 할 때 에이아이 조류독감 하는데 상당히 제가 지휘를 잘한 장관이라는 평가를 들었는데, 그 이유가 지방 사정을 잘 알더라 이런 거예요. 지방 사정을 잘 알고 거기에 맞는 지침을 내리더라는 거죠. 이 광역지방자치단체도 어, 법률 제한권을 저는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이 법안 법률을 제출하게 돼 있고 정부도 법, 법률을 제출하게 돼 있는데, 광역단체도 어, 법안 제출을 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주어서 좀 자유롭게 에, 어떤 문제에 대해 접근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저 이번 선거 보면서 제일 느낀 건데, 어, 이 저기 교육감 선거가 저는 런닝메이트주로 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도지사 어, 출마자하고 교육부지사가 됐던 런닝메이트에서 교육감, 지금 현재 교육감하고의 그런 커다란 교육정책이 같이 뭔가 공유하는 상태에서 우리가 어, 뭔가 이 도정에 어, 참여를 하게 되면은 어, 저, 이런 교육정책을 펼치겠습니다 하는 이런 부분들이 좀 맞아떨어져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세계에서 교육자치를 일반 행정과 분리시켜서 하는 나라는 대한민국하고 미국 정도입니다. 미국은 아주 특수해서 하거든요. 왜냐하면 정부가 워낙 기초 단위로 하는 데다가 정부가 작기 때문에 하나의 교육구를 형성할 수 없으니까 여러 개의 자치단체가 지방정부가 합쳐져 가지고 교육구를 형성하니까 그건 별도 선거를 하는 거지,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다 시도지사 내지는 그 일반 행정에서 임명을 하거나 러닝메이트를 하거나 이런 제도인데, 우리도 이런 부분에서 좀, 어, 그 한번 전환적인 사고가 있지 않아야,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과연 지금 분권을 위해서, 그 다음에 지방화를 위해서 시도지사나 시도지사 협의회가 제대로 기능을 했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중앙지방협력회의법 제가 십구 대 때 발의했다가 그때는 그 솔직히 말하면 대통령이 반대가 못했어요. 저는 개헌하자고 해놨거든요. 어떻게 하느냐. 중앙정부는 지방정부에서 할 수 없는 일만 한다. 그 모든 걸 지방정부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뭐 김태흠 위원 당선인 이야기하대요. 국방, 교, 외교, 고속도로 건설, 고속철도 뭐 이런 것들 뭐 나라에서 하고 나머지는 지방정부에서 다 해야 됩니다.
저는 어, 이렇게 지금 시도지사 협의회 이게 좀 형식적이고 요식적으로만 이렇게 가서는 저는 안 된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제이 국무회의처럼, 국무회의처럼 대통령하고의 그런 그 국정을 논하는 저는 이런 부분들이 상설화가 돼야 된다고 첫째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방화 시대 그리고 어, 지역 균형 발전은 우리의 어, 과제고 반드시 어, 우리가 가야 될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모든 국민은 같은 대접을 받아야 된다. 그게 공정의 문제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희망의 사다리, 서울에 사는 사람은 십 미터 사다리가 있다고 하면은 저 지방에 사는 사람은 오 미터 사다리밖에 없다고 하면은 과연 공정한 세상이라 할 수 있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균형 발전 차원에서 이것은 단순히 지역 발전의 문제만이 아니고 국민의 기본권적인 차원의 문제다, 공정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 큰 틀에서 어, 적극적인 전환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서 이제 분명히 지방시대를 연다고 윤석열 정부 이야기를 했는데 결과가 그래 되도록 저들도 준비를 잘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 이렇게 슬로건을 걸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나라를 바꾸는 틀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모범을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충남도 몇 개 보이고 전남도 몇 개 보이고 경북도 몇 개 보이면은 그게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만들고 그 저는 반드시 역사는 반복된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우리 경북의 인구 일 등이었습니다. 전남도 우리하고 비슷한 수준이었고. 아니 천구백사십구 년도 인구 통계 냈는데 우리가 삼백이십일만이고 전남이 삼백사만이에요. 경남이 삼백십삼만이고 그리고 서울은 백사십만 있었거든요. 백사십사만 명. 그런 역사가 반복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나라가 고루 발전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세 분 감사합니다. 아, 공정상식, 그 다음에 또 정의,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역 균형 발전 그 자체가 지금 불균형 자체가 이게 정의롭지 못하고 상식적이지도 않고 공정하지도 않거든요. 어디서 태어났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고, 어디서 교육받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지는 게 뭐가 달라집니까? 심지어 혼인의 기회도 달라지고 일자리의 기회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문화적 접근의 기회도 달라지는, 이것은 결코 공정한 사회도 아니고 정의로운 사회도 아니고 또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사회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회를 두고서는 우리가 어떤 자유를 이야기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런 점에서 오늘 말씀 주신 것처럼 아, 결코 이 문제가 말로서 끝나는 그런 과제가 아니고, 그래서 대한민국이 정말 새로운 국가로 태어나는 하나의 그 초석이 되는 그런 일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이 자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